이 글은 탈무드 속 라브파파의 인간적인 약점을 보여주는 일화를 다룹니다. 그는 율법적 판단에서 실수를 저지른 뒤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려고 존재하지도 않는 라바의 가르침을 인용하며 체면을 지키려 합니다. 동료 라브후나는 그 실수를 정면으로 지적하기보다는 품위 있게 정정할 기회를 주지만 라브파파는 이를 회피합니다. 이 이야기는 랍비들도 완벽하지 않으며 우리 모두와 마찬가지로 실수와 자존심 사이에서 갈등한다는 교훈을 줍니다. 탈무드는 모든 랍비들이 성인군자일 것이라는 환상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들의 실패는 그들의 놀라운 논쟁이나 의로운 행위만큼이나 있는 그대로 기록됩니다. 탈무드는 단지 경건한 가르침의 집대성이 아닙니다. 그것은 살아있는 사람들의 이야기이고 진리를 향한 치열한 탐구의 기록이며 때로는 인간적인 약함과 모순이 그대로 드러나는 거울이기도 합니다. 랍비들의 실수와 허물 또한 탈무드 속에서는 감추지 않고 담담하게 서술됩니다. 앞선 베라코트 다프에서는 랍반 가말리엘의 권위주의적인 모습을 가감없이 드러낸 바 있습니다. 이번 탈무드 다프에서는 실수해놓고도 체면 때문에 거짓말도 불사하는 라브파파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최근 라브파파의 놀라운 통찰을 여러 번 살펴보았습니다. 베라코트 41 다프에서는 식사 중 먹는 모든 음식에 대해 빵, 축복이 모든 음식을 포괄한다고 가르쳤고, 베라코트 42 다프에서는 식사 중간에 새로운 음식이 나올 경우 별도의 축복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가르쳤습니다. 이번 다프에서는 그가 많은 지혜의 선물을 우리에게 전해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뛰어난 학자는 아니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부유함 덕분에 학문 공동체에 진입할 수 있었던 인물이었지만 지적 역량 면에서는 다른 학자들과 견줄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의 동료들은 그가 자주 인용하는 속담을 두고 때로는 재미있어 하기도 했고 때로는 짜증스러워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다프에 인용된 속담 중 하나는 다음과 같습니다. 야자수 심장을 돼지에게 걸어놔도 여전히 자기 하던 짓만 한다. 이 말은 현대식으로 표현하자면 돼지에게 립스틱을 발라도 돼지는 돼지일 뿐이다와 비슷한 의미입니다. 라브파파는 이런 다소 무의미한 격언을 좋아했을 뿐만 아니라 때때로 할라카에 대한 실수도 저질렀습니다. 이번 다프에서는 여러 종류의 향에 대해 어떤 축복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긴 논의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은 구절이 있습니다.
랍비들이 가르치기를 만약 어떤 사람 앞에 향유와 도금양 가지를 함께 가져오면 샴마이 학파는 먼저 향유에 축복하고 그 다음에 도금양 가지에 축복하라고 말한다. 반면 힐렐 학파는 먼저 도금양 가지에 축복하고 그 다음에 향유에 하라고 말한다. 랍반 가말리엘이 말했다. 나는 이 논쟁에서 샴마이 학파의 의견을 따르겠다. 왜냐하면 향유가 더 중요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그 향기를 즐길 뿐 아니라 우리 몸에 바르기도 한다. 하지만 도금양은 향기를 즐기긴 하지만 몸에 바르진 않는다. 랍비 요하난이 말하길 할라카 율법은 랍반 가말리엘의 의견을 따른다. 보통은 힐렐 학파가 샴마이 학파와의 논쟁에서 이기지만 이번 경우에는 랍반 가말리엘이 샴마이 학파의 편을 들며 동료들도 그의 결정을 지지합니다. 랍비 요하난이 가말리엘의 결정을 언급할 때 살짝 비꼬는 어조가 있었는지는 알기 어렵지만 최소한 누구도 그의 결정을 공개적으로 반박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다음 장면. 라브파파가 친구 라브후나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그의 앞에 향유와 도금양 가지가 놓였습니다. 그는 도금양 가지에 먼저 축복을 하고 그 다음에 향유에 축복했습니다. 그러자 라브후나가 말했습니다. 선생님은 랍반의 의견을 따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먼저 향유에 축복했어야 하지 않습니까? 라브후나는 라브파파가 틀렸다고 직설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는 정말 가말리엘의 결정을 따르지 않습니까? 라고 물으며 라브파파가 실수를 품위 있게 수습할 기회를 줍니다. 라브파파는 가말리엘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자신의 이유를 댈 수도 있었지만 그는 스스로 설득력 있는 논리를 만들어내는데 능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랍비들에게 특히 중요하게 여겨지는 기술입니다. 대신 그는 실수를 덮기 위해 즉석에서 가상의 가르침 곧 거짓말을 지어냅니다. 라브파파가 말하길 라바가 이렇게 말했다. 할라카는 힐렐의 의견을 따른다고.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이것이 실제 라바의 가르침이 아님을 알 수 있을까요? 탈무드는 곧 이렇게 밝힙니다. 라바는 그런 판결을 내린 적이 없다. 라브파파는 단지 불쾌한 상황에서 빠져나오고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기 위해 이렇게 말한 것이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납니다. 라브후나가 라브파파에게 더 따졌는지 아니면 그의 체면을 지켜주기 위해 침묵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탈무드는 이 장면을 별다른 윤리적 평가 없이 마무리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라브파파의 반응에서 너무나 인간적인 한 장면을 목격합니다. 실수를 인정하기보다 변명을 택하고 논리보다 체면을 앞세운 그 모습은 랍비도 결국 인간이라는 사실을 되새기게 합니다. 탈무드는 단지 율법만을 가르치진 않습니다. 인간의 복잡한 내면과 약함까지 품어 안습니다.
라브 파파의 이야기는 진리의 길에서도 체면과 자존심 사이에서 갈등하는 우리의 모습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우리 역시 자주 그런 선택 앞에서 흔들리며 때론 똑같은 길을 걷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라브 파파의 인간적인 면모, 다시 말하면 실수를 인정하지 않고 체면을 지키려는 욕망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도 한 번쯤은 그런 적이 있지 않나요? 그렇게 탈무드는 우리의 등을 툭툭 두드리며 이렇게 말하는 듯 합니다. 성인이 아니고 실수하는 인간이라도 그 삶 속에서 무언가를 배울 수 있다고. 이 탈무드 에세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이야말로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